전능하신 아카르티아, 영원한 빛으로 나를 보호하소서. 거룩하신 지혜로 날 이끄시고 내 가는 길 어둠에 서 있어도 신성한 빛으로 내 영혼을 이끄소서. 전능하신 아카르티아, 영원한 빛으로 날 보호하소서. 거룩하신 지혜로 날 이끄시고
조용히 해.
가는 길 어둠에 서 있어도
좀 닥치라고.
우리 냄새를 맡았어.
뛰어! 그냥 버려!
상관 말고 계속 뛰어.
정신 나갔어? 이 자식은 왜 데려가는 거야?
필요해.
전능하신 아카르티아, 영원한 빛으로 날 보호하소서. 거룩하신 지혜로 날 이끄시고 내 가는
이봐, 날 봐. 우리가 찾던 금화가 죄다. 저기 있어.
아니요. 전 지식을 찾아서 왔다고요.
온다!
알아.
이쪽으로 와!
자, 가서 봉인을 풀어. 문을 열라고.
아, 빛이야. 세 명이 온다? 그들 셋으로 길이 열릴 것입니다. 피가 보여준다? 대체 무슨 소리지? 피가 열쇠. 피가 열쇠다!
뭐?
두 명 오세요, 빨리!
가! 내가 막을게. 가!
자, 여기 바라는 자의 피를 여기로
내가 미쳤지? 됐어!
도와줘야 돼요.
이미 죽은 목숨이야.
안타깝게 됐어. 그럼 뭐 어때? 금화를 셋이 나누면 더 좋잖아. 여기 어딘가에 숨겨져 있을 거야. 읽어.
어? 세 명이 오리라. 그들 셋으로 길이 열릴 것이며 바라는 자의 피로 경배하라 자 창조자를. 아, 경배하라 딸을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그거 말고 보물은 뭐라 써있어?
읽으면 안 돼요. 이거 소환문이라고요. 입에 담아서 안 돼.
헛소리 집어쳐!
우린 보물 때문에 여기 왔다. 대체 뭐 하는데?
저도 몰라요. 사원이거나 무덤이거나 아님.
문이다. 그리고 피가 그 열쇠지.
전능하신 아카르트, 영원한 빛으로 날 보호하소서. 거룩하신 지혜로 나를 이끄시고 내 가는 길 어둠의 사이에서도 신성한 빛으로 내 영혼을 이끄소서.
심연 속에서 우리는 그대의 구원을 기다린다. 세 명이 오리라. 그들 셋으로 길이 열릴 것이며 바라는 자의 피로 그들을 집으로 부르리라.
와라.
전능하신 아카르티어 영원한 빛으로 나를 보소서. 거룩하신 지혜로 나를 이끄시고 내가 가는 길 어둠에 서 있었던 신성한 빛.
눈을 뜨거라.
영원한 빛으로 나를 보아소서. 영원한 빛으로 나를 보아소서. 영원한 빛으로 나를 보아소서. 영원한 빛으로 나를 보아소서.
여기 빛은 없다. 넌 지식을 찾아 이 어둠 속으로 왔지.
네.
그 모든 지식이 여기 있다. 포기해라. 문장을 읊고 그분을 집으로 불러라.
세 명이 오리라. 그들 셋으로 길이 열릴 것이며 바라는 자의 피로 그대를 집으로 부르리라. 경배하라. 증오의 딸을, 성역의 창조자를 경배하라. 릴리트를.
나의 어머니시여, 우리를 구원하소서.